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철입니다. 오늘은 팔월 중국 피엠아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나 드리는 말씀이지만 피엠아이라는 지표는 어느 날 한 번 봐가지고는 잘 이해가 되지 않고요. 적어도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아, 요즘 중국 경기의 흐름이 좋아지고 있구나, 나빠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함께 매달 중국의 피엠아이를 함께 모니터링 해 보시죠. 이 피엠아이는 중국의 경우 제조 피엠아이와 비제조 피엠아이 이렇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조 피엠아이를 살펴보면 사십구 점 사 퍼센트로 임계치인 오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피엠아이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것은 이번 달의 상황하고 다음 달의 상황하고 뭐 거의 같을 것 같다, 이런 기준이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를 넘게 되면 다음 달은 이번 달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되겠고, 오십보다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다음 달이 이번 달만도 못할 것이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팔월의 제조 피엠아이는 다음 달에 중국의 제조업계들의 경기는 이번 달만 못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지난달보다는 피엠아이 수치가 올라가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 해설하고 있죠. 미국의 로이터 통신은 중국 국가통계국이 피엠아이를 발표하기 전에 이미 이 숫자를 알았던 것 같습니다. 전날 중국의 피엠아이에 대한 보도를 냈었는데요. 그때 이미 팔월에 중국 피엠아이는 오십을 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제조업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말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것은 중국의 제조업 경기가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회복하고 있는 상황에 있다고 판단하기보다는 다음 달이 이번 달보다 더 열악해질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 쪽에 무게를 실은 그런 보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조 피엠아이는 기업 규모에 따라 대형기업, 중형기업, 소형기업에 따라서 나누어서 피엠아이 지표를 발표하기도 하는데요. 여기를 살펴보면 대형 기업만 오십을 넘겼고 중형기업과 소형기업은 모두 임계치 아래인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소형기업이 더 열악한 걸로 봐서 중국의 제조업 상황은 큰 회사는 그런대로 나아지고 있지만 규모가 작은 회사일수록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피엠아이를 여러 번 보신 그런 분들이라면 이 소형 기업의 피엠아이가 지난 삼 년 동안 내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맴돌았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삼 년 내내 지난달보다 이번 달이 더 못하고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더 못한 상황을 겪었다면 얼마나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분야별 하부 지표를 살펴보면 생산지수, 신규 오더지수, 원자재 재고지수 모두 임계치에 미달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종업원 지수, 제조업 분야의 종업원 지수는 이번 팔월에 사십팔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월달 출근을 할 수 있는 종업원의 숫자는 팔월달보다 적을 것이라는 거죠. 이것은 고용지수나 실업지수와 직접적으로 연동되는 지표는 아니지만 만일 우리가 중국 국가통계국이 발표하고 있는 소위 도시 실업률이 어느 정도는 왜곡된 숫자로 나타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러한 종업원 지수를 장기간 관측한다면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삼 년간 중국의 종업원 지수를 관찰한 결과는 적어도 소형 제조업의 경우 삼 년간 내내 오십 퍼센트 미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전 시점에서 시작해서 첫 번째 달보다 두 번째 달이 출근하는 종업원 수가 줄어들었고 그 다음 달에도 줄어들었고 그 다음 달에도 줄어들었고 이렇게 삼 년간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현재 중국의 작은 생산기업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얼마나 많이 실직을 했을지 짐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국의 기업 환경이 만만치 않다면 그럼 해외 시장은 어떨까요? 수출 수입 쪽을 한번 지표를 보겠습니다. 신규 수출 오더 지수도 임계치 이하, 수입 지수도 임계치 이하, 구매량 지수도 임계치 이하, 주요 원자재 구입 지수는 무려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출고 가격 지수도 비슷한 수준이죠. 그러니까 수출입 쪽을 쳐다봐도 팔월달 중국의 제조기업들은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품 재고 지수도 임계치 이하죠. On-hand order 지수도 임계치 이하입니다. 단지 생산 경영활동 예측 지수만 높은 숫자를 보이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적 상황에서 제조기업에 있는 사람에게 이 피엠아이 설문지를 들이대면서 다음 달에는 이번 달보다 더 열심히 생산 경영 활동을 할 거냐? 라고 물으면 누가 아니라고 대답을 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이 숫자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지난 삼 년간의 기록을 볼 때 이 지수는 항상 높았어요. 그러나 이 생산경영 활동 지수가 높은 만큼 뒤따르는 결과가 나왔느냐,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지수가 이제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도 이 지수는 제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비제조업 분야 피엠아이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중국 팔월에 비제조업 분야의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준수한 숫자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전월에 비해서는 하강했지만 임계치를 넘어섰으니 지난달보다 나아졌다고, 앞으로는 나아질 것이라고 이렇게 판단한다는 뜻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중국이 당면하고 있는 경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 정도 숫자라면 감사해야 되는 그런 수치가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비제조 피엠아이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건설 토목 영역이고요. 하나는 서비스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 건설 토목 영역이라는 것은 중국 정부가 인프라 투자를 열심히 하면 여러 가지 지표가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서비스 영역은 정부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게는 미치지 않아서 주로 민간 경제, 특히 유통, 서비스 이쪽에 시장 상황이 많이 반영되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나누어서 보아야 저희가 중국의 상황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먼저 건축 토목 영역을 보면 오십육 퍼센트가 넘는 준수한 숫자가 나왔습니다. 물론 전월에 아주 높았던 오십구 점 이 퍼센트에 비하면 내려온 숫자이긴 하지만 현재 지금 중국이 당면해 있는 부동산 경기를 생각하면 너무나 훌륭한 숫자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금년 상반기 중국의 부동산 개발회사 상위 백 개사의 매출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당연히 매출이 이렇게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데 시공이 같이 따라줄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높은 숫자가 나왔다는 것은 중국 지방정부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인프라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년 지방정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채권 한도가 이미 상반기에 다 찼고, 그래서 리커창 총리가 내년에 발행하기로 되어 있는 채권을 금년으로 앞당겨 발행을 해서 이 인프라 투자를 지속하도록 이렇게 지시를 한 것이죠. 반면에 서비스 쪽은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건축 토목 영역보다 낮습니다. 그러나 현재 경기 상황에서 오십일 점 구 퍼센트가 나왔다는 것은 사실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숫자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영역의 업종별로 볼 때 부동산과 관련이 있는 업종은 실적이 낮았다고 하고요. 숙박업, 요식업, 통신업 이쪽 업종에서 숫자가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평소와는 달리 그 숫자는 밝히지도 않았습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국가통계국이 나름 구체적 숫자를 많이 제공을 했었는데 말이죠. 글쎄 제가 너무 의심의 눈으로 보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비제조업 분야의 하부 지표들도 한번 살펴보죠. 신규 오더지수 임계치 아래고요. 건축 토목 쪽은 높았지만 서비스 영역 쪽이 낮아서 나온 결과로 보입니다. 이 건축 토목 쪽만 보면 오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요. 이것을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있었던 기록들을 보면 상대적으로는 낮은 숫자입니다. 지금 중국의 지방정부들이 그렇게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는 성과가 썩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할 수 있겠죠. 서비스 쪽은 임계치 아래라고는 하지만 사십구 점 이 퍼센트나 된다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현재 중국의 경기가 너무나도 나쁘기 때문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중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등록돼 있던 점포 중에 천만 개 이상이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식적으로 문을 닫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문을 닫은 상태에 있는 그런 점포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도 상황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상반기 동안 문을 닫은 음식점 수가 삼십사만 개가 넘는다고 하고요. 임시 휴업을 하고 있는 음식점까지 합치면 오십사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십구 퍼센트가 넘는 숫자를 보였다면 우리가 오히려 평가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비제조업 분야의 하부 지표들을 살펴보면 투입품 가격지수는 딱 오십 점 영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소매 가격지수는 임계치 아래였고요. 제가 강조하는 비제조업 쪽의 종업원 지수도 임계치를 밑돌았습니다. 사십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죠. 참고로 최근에 중국의 청년 실업률을 보면 이십 퍼센트 턱 밑까지 왔습니다. 아마 이 이십 퍼센트가 심리적 저지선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이제 천만이 넘는 대졸자들이 사회로 나오고 칠백만에 가까운 직업학교 졸업생들이 사회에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도 이 지표에 영향을 줄 텐데 만일 이십을 넘어간다면 중국 사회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비제조업 분야에서도 제조업 쪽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공허한 지표, 업무활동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오십팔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숫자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표 역시 의미가 없는 지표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지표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중국의 팔월 제조 피엠아이와 비제조 피엠아이를 살펴봤는데요. 이 둘을 종합한 결과 종합 피엠아이는 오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삼 개월째 하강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사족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팔월 중국 피엠아이를 소개하는 중국 국가통계국의 글을 보고 있으면 다른 때와는 달리 유난히 글 내용이 적고 문장이 짧습니다. 이래서 저래서라고 해석을 해주거나 원인이 이거다 저거다 하는 그런 것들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반면에 국가통계국은 이번 보도문에서 평소에는 없었던 매우 눈길이 가는 문장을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바로 이런 문장인데요. 상당히 이례적인 코멘트여서 저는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쩐지 이 드라이하게 써있는 이 문장 안에 국가통계국 사람들이 어떤 심정으로 썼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지난 팔월에 전국에 있는 중국의 공무원들이 너무나 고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관용 방역 정책은 지속이 되고 중앙에서는 계속해서 이런저런 목표를 달성하라는 압박이 내려오는 가운데 지방정부에 있는 공무원들과 국유기업들이 나름대로 정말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직접적으로는 표현을 못했지만 우리가 정말 할 만큼 했다라는 그런 심정을 이 문장에 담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